찬송가 21장 드리면서 4월 30일 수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 혼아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비 늘 품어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고맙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 하루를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이 땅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게 해주셔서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삼아주심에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또한 그 말씀과 동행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기를 원하니 주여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들을 귀가 있는 자가 되어 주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고 주님 그 말씀에 이끌림 받아 살아가는 진리를 경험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창세기 29장 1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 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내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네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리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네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7일을 채우매 라반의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여종 빌하를 그의 딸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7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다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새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함께 읽습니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우리 말씀의 제목 함께 읽습니다. 내 뜻대로 안 돼도. 우리 내 뜻대로 안 돼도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절에서 8절인데요. 5절과 6절의 말씀 줄친 부분 읽겠습니다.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먼 길을 홀로 달려왔던 야곱은 동방 사람의 땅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물을 보았습니다. 우물 곁에는 양떼가 누워있고 목자들이 모여 있었지요. 야곱은 목자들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디서 왔는지 물어보지요. 그들이 하란에서 왔다는 말을 듣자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고 물어보지요. 그리고 그들의 입에서 그는 너무나 반가운 소리를 듣게 됩니다.
야곱은 그들에게 라반의 평안을 묻고 그가 평안하다는 것과 곧 그의 딸 라헬이 이곳에 양을 몰고 나타날 것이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야곱은 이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게 됩니다. 이제 그들이 말한 라헬이 나타나기만 하면 되지요. 자, 본문 9절에서 20절인데요. 줄친 부분 13절, 14절 그리고 18절을 함께 읽습니다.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리이다. 자, 드디어 라헬이 나타났습니다. 야곱은 그녀와 그의 양떼를 위해 우물 악에서 돌을 옮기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지요. 그리고 양떼에게 물을 먹입니다. 그런데 라헬은 이 모든 상황이 당황스럽죠. 이 상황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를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자신에게 인사를 하더니 갑자기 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라반의 조카이며 자신의 어머니가 리브가라는 사실을 말합니다. 이를 들은 라헬은 그가 자신에게 베푼 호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게 되었죠. 라헬은 그의 아버지 라반에게 이 소식을 전합니다. 라반은 라헬의 깜짝 놀랄만한 소식에 급히 야곱에게로 달려가지요. 그리고 그를 영접하여 자기 집으로 인도합니다. 야곱은 라반에게 자기의 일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야곱의 모든 이야기를 들은 라반은 야곱이 자신의 혈육이라는 사실을 알고 기뻐합니다. 한 달이라는 시간이 흐르죠. 라반의 입장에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놀고 있는 야곱이 못마땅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두 딸을 내세워서 그에게 일을 시키고자 하지요. 야곱은 라헬을 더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를 위해 7년을 섬기겠다라고 말합니다. 라반의 입장에서는 일거양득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청을 들어주죠. 야곱은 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한 채 사랑에 눈이 멀어서 열심히 7년을 일했습니다. 자, 본문 21절부터 30절인데요. 줄친 부분 25절과 30절을 함께 읽습니다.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까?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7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때가 되었습니다. 야곱은 자신에게 라헬을 달라고 요구하지요. 그러자 라반은 이를 위해 큰 잔치를 베풉니다. 그런데 라반은 야곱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라반은 라헬 대신 레아를 그의 아내로 줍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야곱은 아침이 되어서야 그가 속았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지요. 야곱은 자신의 지난 세월이 하루아침에 부정된 것 같아서 화가 났습니다. 야곱은 자신에게 벌어진 이 상황을 이해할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었지요. 그의 외삼촌 라반에게 찾아가 이 상황에 대해 따집니다. 그러자 능구렁이 같은 라반이 그 지방의 풍습을 말하면서 그가 한 일이 정당하다고 주장하지요. 이걸 뭐라 그래요? 적반하장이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그에게 너무나 큰 도움이 되는 야곱을 붙들기 위해 달콤한 제안을 하게 됩니다. 라헬을 미끼로 또다시 7년을 그를 위해 일하도록 하지요. 야곱은 라헬을 포기할 수 없었기에 라반의 이 제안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자, 본문 31절부터 35절인데요. 31절만 함께 읽습니다. 31절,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자, 32절, 33절, 34절, 35절에 보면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런 표현이 나온다 하는 것을 잘 보시기 바래요. 라반이 속여서 레아를 야곱에게 아내를 준 것이 사실이긴 하지만 레아는 라헬에 비해 야곱의 사랑을 받지 못했지요. 그도 그럴 것이 야곱에게는 처음부터 라헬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을 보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이런 상황을 보시고 레아의 태를 여셨다는 것이죠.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하나님은 이렇게 레아를 돌보셨다 하는 것을 여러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예, 내 뜻대로 안 돼도. 오늘 보니까 자신의 뜻대로 안 된 사람이 야곱만이 아니죠. 예, 야곱만이 아니고 레아도 그렇습니다. 자, 보세요. 야곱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자신은 라헬을 위해서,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서 열심히 7년 동안 일했는데 어때요? 자신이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일이 벌어지게 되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다시 7년을 더 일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여러분에게 무엇을 말씀드리냐? 살다 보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누구에게 되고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보세요. 야곱이 결혼하고 난 그 다음날 자신이 이 사실을 알게 되지요. 자신이 속았다는 걸. 그러면 무슨 생각할까요? 예? 다른 것보다 야, 내가 어젯밤에 확인만 했었더라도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어요? 무슨 얘기를 하느냐? 자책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한테. 어떤 일이 벌어진 것에 대해서 자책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뭐 해야 된다? 신뢰해야 한다는 거예요. 일어난 결과에 대해서 자기 자신을 자책해봐야 그 일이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뭘 해야 될까요? 이 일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뭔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레아는 무슨 잘못입니까? 뭐 레아가 무슨 야곱하고 결혼 못해가지고 죽은 귀신이 씌인 것도 아니고, 막 아버지한테 닥달해가지고 나 시집 보내줘요 한 게 아니잖아요. 자기 아버지의 그런 뭡니까? 탐욕을 위해서 그냥 이 딸 하나가 희생된 거 아니에요. 자신도 축복받는 결혼을 하고 싶고 남편에게 사랑받고 싶지만 아버지의 그런 이 탐욕을 위해 이용된 도구일 뿐 아닙니까? 그의 결혼 생활이 행복했겠어요? 여러분, 그의 결혼 생활이 행복했겠어요? 결코 아니죠. 예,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어요? 야곱이 자기 동생 라헬을 더 사랑하는 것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해버려요? 레아의 태의 문을 여시고 라헬의 태의 문은 여시지 않습니다. 내 뜻대로 안 돼도 여러분, 내 인생이 망하는 게 아니고 내 뜻대로 안 돼도 하나님이 내 기도를 안 들으시는 것이 아니고 내 뜻대로 안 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뭘 배워야 되냐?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함부로 급하게 하나님 앞에서 입을 놀리지 마시기 바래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사람에게 반드시 역사하실 겁니다. 아니요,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그러니 자신의 주어진 자리에서 그 상황과 환경이 내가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뭐하자? 하나님을 신뢰하자. 내 뜻대로 안 돼도, 여러분 야곱의 뜻대로 안 되고 레아의 뜻대로 안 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들을 사용하시는 겁니다. 이들이 원하는 뜻대로 만약에 이루어졌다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까요? 안 이루어질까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린 것은 내 인생 내 뜻대로 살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이끄심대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원하는 거 안 됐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함부로 말하지 마시고, 그때에 잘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안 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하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책임지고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그런 신뢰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을 누가 이끌어 가신다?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 누가 책임져 주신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하는 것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실 것을 기대하시고, 또한 혹시라도 오늘 살아가면서 내 뜻대로 안 되어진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가장 좋은 길임을 믿으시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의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철저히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을 기다릴 수 있는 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너무 성급하지요. 그리고 하나님을 자꾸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어리석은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태도라 할 수 없지요. 아버지 하나님, 겸손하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계속해서 주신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여기 계신 분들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